윤미향 의원의 제명을 촉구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늬만 무소속일 뿐 철저히 민주당과 공생하는 윤미향 의원이 대한민국을 남조선 괴뢰도당이라고 지칭하는 반국가단체가 주최한 행사에 참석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윤 의원은 대표적 친북단체인 조총련이 주최한 행사에 참석하면서 대한민국 대사관 측으로부터 차량을 지원받는 등 국회의원 신분도 적극 활용했다고 합니다. 핵과 미사일 도발 일삼는 북한 김정은을 추종하는 집단의 행사에 참석해서 남조선 괴뢰도당이라는 말을 공공연히 내뱉는 반국가단체에 동조한 윤미향 의원은 국회의원직은 물론이고 대한민국의 국민 자격조차 없습니다. 북한의 조선노동당 간부에나 더 적합한 인물일 것 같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에 대해 침묵하고 있는 제1야당입니다. 민주당 소속이었고 지금도 민주당과 공생관계인 윤미향 의원이 국민 혈세를 받으면서 반국가단체에 동조한 사실이 드러나 국민의 공분을 사고 있음에도 민주당은 이런 방구 말이 없습니다. 하루가 멀다고 대통령을 향해서는 가짜뉴스, 괴담, 견강부회를 일삼는 것은 물론이고 국무위원에 대해서도 걸핏하면 해임건의 탄핵소추 운운하며 겁박을 하면서도 말입니다. 침묵은 암묵적 동의입니다. 민주당이 윤미향 의원의 반국가 행태에 동조하는 것이 아니라면 국회의원 제명 등 단호한 조치에 협조할 것을 요구합니다. 상임위 회의장에서 코인 투기를 일삼았던 김남국 의원이 친정인 민주당의 보호로 의원직을 유지하게 되었다는 점에서 과연 민주당이 윤미향 의원에 대해 단호한 결단을 내릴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만 국민은 똑똑히 지켜보고 있다는 점을 명심하기 바랍니다.